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저는 개마마고요. 이분은 개파파. 이 아이는 길거리에서 구조한 블루힐러 맥스. 이 아이는 LA에서 입양한 진돗개 마일로. 이 아이는 1년 전부터 가족이 된 길냥이 까미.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상주하는 옆집 고양이 루이. 그리고 기분 내킬 때만 놀러오는 길냥이 왕대가리입니다. 저희는 미국 워싱턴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다견 다묘 가족이 우당탕탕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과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위가 합법이 돼서 도로 따라오는 칼인데 <laughs>
까꿍. Hello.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몰라 이거. 니네 이제 여행 다닐 때 개꿀이라고 이제. 이따 봐봐 얼마나 멋진지. 어? 이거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할 때 산 거라고. 깜짝 놀랄 미래를 엄마가 펼쳐줄게. 알았지?
저 우리가 갖고 있는 거랑 뭐
똑같은데 이게 봐봐. 여기가
이것만 사서 저기다 넣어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봐봐. 여기 봐봐. 그 판이 들어있어. 그래갖고 이게 자리도 더 넓고 이게 꿀렁꿀렁 안 되니까 애들이 편하게 있을 수가 있지.
사이즈는 이게 하나밖에 없었어?
야. 근데 이게 유니버설 사이즈래. 그래갖고 이거를 깔고 이 매트를 깔아야 매트가 딱 settle이 되는 거야. 얘는 지금 궁금해 죽겠는데 지금. 마일로. <laughs> 아닐걸? 어? 이 색 오더 안 했는데? Wrong color다. 근데 뭐 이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 약간 그레이 같은 색이었는데 잘못 왔네. 우리 열일하시는 아버님. 와, 좋긴 좋다. 옛날에는 여기까지만 왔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여기 자꾸 빠졌잖아. 근데 이제 딱딱하니까 편하게 있을 수 있지. 그쪽을 막자. 그쪽을 막고 이쪽으로 태우자. 와, 오빠 이거 너무 잘 샀다. 정말 너무 좋다. 이봐, 룸 봐. 이러면 애들이 넓게 있잖아. 여기다 따로 침대 안 깔아도 되고. 세상에. 이거를 나중에 하나 더 있어갖고 돌려가면서 빨든지 이렇게 해야 되겠어. 아, 까미였어. <laughs> 잘 잤어? 애들 안전벨트는 그 안에다 넣어놓고 까까 같은 거 거기다 넣어놓으면 되겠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여기가 이렇게 빤빤한 무슨 이렇게 판이 들어있어요. 그래갖고 애들이 좀 옛날에는 그냥 천이어갖고 꿀렁꿀렁해서 막 빠졌거든요. 이렇게 메쉬로 돼 있어가지고 맥스가 맨날 답답해서 여기다가 막 얼굴 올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를 편하게 볼 수 있고요. 와, 이거 정말 강추템입니다. 빨리 애들 싣고 어디 가고 싶어요. 까미야, 춥다. 오늘 낮에도 엄마 이거 좀 켜줄게.
까미야, 추워. 어, 추워라. 여기 올라가 있어. 엄마가 점심 갖고 나올게요. 알았지? 까미야! <laughs> 일로 와. 여기서 먹어, 오늘은. 추우니까 여기서 먹자. 아이고, 추웠어. 잘 잤어? 저기 전기장판에 있어. 추우니까 어디 가지 말고. 어우, 천상여자, 천상여자. 응, 먹어, 먹어. 아이고, 그래, 천상여자. <laughs> 마일로, name tag이 몇 개야? 너무 귀엽다.
야, 너무 좋지? 너무 넓어졌지? 와, 대박. 여기가 이렇게 자리가 엄청 넓어졌어요. 야, 이제 니네 편하게 다닐 수 있겠다. 그치? 어? 마일로, 어떻게 생각해? 너무 좋지, 이거. 자리가 너무 넓어졌지? <laughs> 야, 이거 진짜 강추다. 대박.
오늘 저희가 굉장히 바쁜 날입니다. 들려야 될 곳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 한 곳은 제가 너무 기다리던, 그리고 여러분도 너무 기다리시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채널 고정하셔야 할걸요. <laughs> 맥스야, 우리 오늘 완전히 신나는 데 갈 거라고. 딱 기대해. 어? 백종원 짜장면집을 한번 가봅시다. 오빠, 여기는 단무지를 주네. 그래도. 네?
잘 튀기는
맛있겠다. 오빠는 부먹이니 찍먹이니?
나?
그랬더니 누가 그러더라. 난 처먹이야. <laughs> 어, 찍먹.
그냥 먹으면 되지.
근데 원래 탕수육은 부어 먹는 거래. 근데 나는 찍먹. 처먹자. <laughs> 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맛있네. 쟁반짜장입니다. 엄청 맛있겠어요. 오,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이름이 홍콩 반점이요.
한국에는 없을까?
한국에도 홍콩 반점이라고 할까? 진짜 맛있어. 근데 되게 매콤하지?
응.
어, 빨리 오줌 넣어. 아유, 그래. 오늘 운전 많이 하니까 오줌 넣어야 돼, 빨리. 와, 이제 겨울이 올래나 보다. 저기 봐봐, 이제 낙엽 다 떨어졌어. <laughs> 앙상하다. 와, 낙엽 다 떨어진다. 빨리 가자. 엄마 지금 마음이 급해. 엄마 진짜 가고 싶은 데가 있다고. 빨리 와, 일로 와. 빨리 가야 돼. 옳지.
어우, 징그러, 징그러. 이게 지금 몇 년째 공사야, 이게. 지금 6년째 공사한다, 6년째. 한국 같았으면 이 사람들 다 잘렸어. <laughs> 와, 오빠 벌써 막 서 있다, 이런데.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와, 이거는 완전 찐이네. <gasps> 우와, 완전히 아예 개조를 했구나, 이거는 뒤에를. 오, 멋있다. 여러분, 저희가 하려는 게 요거거든요. 저희 트럭 위에다 올리는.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보면 이래요. 그리고 장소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위를 이렇게 팝업으로 올리는 거예요. 컴팩트하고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봐봐. 이게 훨씬 예쁘지 않니? 이런 텍스처 괜찮지 않아? 이게 좀 괜찮게 한다 싶은 사람들은 다 이걸로 하네. 이렇게 텍스처 있는 걸로. 이게 멋있네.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봅시다. That's the shiny black, huh? 근데 나는 이렇게 반짝한 거보다 아깝게 난 것 같아. Hello.
Good to see you again. I think you've come in like a year ago, maybe?
Yeah, I remember.
Yeah, remember us?
Yeah, that's right.
Good to see you.
Yeah.
Short bed, but this is a long bed Tacoma camper.
Okay.
So this floor plan is the only floor plan that's available in a Swift camper.
Just this. So,
Yep, so the rollover couch, but it would be, about a foot and a half shorter, and then every other dimension would be smaller.
yeah, pretty much is the same, right?
Mm-hmm.
<laughs> Yeah. Wow. Man, this is big.
But this is,
Yeah.
<laughs> So you want extra fan on top of the bed, right?
I don't know.
여기 이렇게 거울도 있어.
Can you walk us through the options?
Yeah, do you want to sit down and go through?
Yeah.
Yeah, and then also, is there any way you can put this into bed so I can take a look?
A bed?
Yeah.
Yeah, so you just quite literally go like that and watch your knees. It'll keep coming. You guys should have just enough room.
Oh, oh, it is.
Yeah, super easy.
Oh my God, I love the big window right there.
Yep. That's one of the favorite features of this area.
But,
Right?
Yeah.
And then does it come with this too?
Yep.
Okay.
That comes standard.
So it looks exactly the same but smaller.
Yeah, so you lose about a foot and a half of the bench here.
Mm.
This cabinet is shorter, so it'd be about that tall.
Yeah.
You lose one of those doors because the whole camper gets scrunched up.
Yeah. Uh-huh.
And then, yeah, everything kind of gets a little bit smaller, but yeah.
Oh, okay.
The gray with the bamboo is a really good look.
I know.
This has been a popular combo lately, the black flooring, gray, and then bamboo countertops.
oh yeah. Oh.
Yeah. I really love the bamboo top.
Is that an option? The table?
Ah,
Not on your size of camper.
Oh.
no.
No, because this...
Wow.
아, 이 countertop이 너무 할아버지 같단 말이죠. 여기가 이렇게 침대가 되는 거예요.
Exterior siding.
And this one, yeah, Coma.
Tacoma.
Gray Tacoma. Diamond plate that's a pretty popular one. A lot of people really like.
Yeah.
Yeah.
The gloss black does show scratches really easily.
Yeah.
Oh my God, I think I love this
You
Yeah, we're gonna go with
one.
like that rugged
Yeah.
this one.
look?
Yeah.
Oh yeah.
Yeah, the one parked out front, the Tundra, has that the GM stripe.
Yeah. Mm-hmm.
Awnings, we have options here that are 270 awnings or standard. Are you interested in any of them?
Yeah.
Definitely 270, right?
The 270.
Yeah, 270.
Fabric option.
Ah, this is hard. <laughs>
This blue one is one of the more popular ones when you do maple. It's this one here.
I see.
And then the other one that's pretty popular is this one. A little bit more durable, a little bit easier to hide stains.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건 너무 할머니 같잖아. 이건 너무 할머니 같고. Blue는 너무 파래가지고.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귀여운 것 같은데, 이거. 또 곰을 좋아해서 이거 귀여운 것 같은데요. 너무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하고. 파랑은 별론 것
Yeah.
What do you think on the fabric?
I kind of like this one.
Yeah, that one's a really cool one too.
<laughs> What do you think?
I don't care.
This one is a premium, so it's a $450 upgrade.
Oh,
Oh, that's a premium. No wonder you like that.
<laughs>
yeah, I don't know. I like this one.
That's how my girlfriend is. We'll walk into a store and she's like, I like that. And it's always the most expensive thing. Yeah.
Right?
Yeah.
Let's go with this.
No
Thank you.
All right.
propane port, upgraded. <laughs> The maple interior, I think this is a really nice look because it's kind of classic, like cabin.
<laughs> Mm? Right? Yeah.
It's almost like a cabin, which it's pretty easy for us to reach in there.
Yeah. Nice.
Okay.
Same with Tristan when he's reaching in there.
Oh my God.
It's not easy, but yeah, that's Godzilla.
Dog? <laughs> Oh,
That's Bubs.
Oh!
puppy?
No.
No?
No, he's 3.
Oh my
He's three?
Yeah.
God.
Is that that's Indy?
You can say hi.
Hi. Oh my God.
Not
Oh my God.
we can't name her, seriously.
No way. Oh my God.
And that's Delilah.
Oh my God.
Yeah,
Oh my God, I miss my nachos so much.
He's really chill.
Hi.
What do you think? The carpet here?
I'm sorry.
The
The carpet?
Yeah, I
carpet here?
I probably handy.
think we need it. Yeah.
Yeah. Package.
Look at your ears.
It just is more convenient. It's pretty easy to source.
Mm-hmm.
Sorry, I'm totally distracted.
No.
<laughs>
It's,
I love this guy.
yeah, okay.
I think they
Yeah, I think it was probably like what?
Yeah.
Yeah,
Sometime.
too cute. Just gonna remind me of Nacho.
Right?
Yeah, his size and color and
Yeah.
Oh my god. What's his name?
Godzilla.
Godzilla?
Godzilla.
<laughs> He's Godzilla.
Oh yeah.
Oh.
Yeah, that was our wrestling name.
Yeah, you from Mexico? I love you.
So calm though.
I know. What's wrong with my dogs?
Yeah.
<laughs>
<laughs>
Once he sold enough campers, we'll get him a little tie.
<laughs>
Do you somewhere?
The tie? <laughs> 이렇게 위에가 합법이 돼서 저희가 안에서도 설 수가 있어요. Standard로 따라오는 칼라인데 이걸로 그냥 하려고요. 이게 이 bed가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당기면 queen size로 변해요. 엄청 편리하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게 다 insulate 돼 있어가지고 방한도 되고 몇 겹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 열면 여기 screen door까지. 바닥은 이 까만색으로 했어요. 이게 청소하기도 편하고 좋다고 그러네요. 근데 정말 이런 off-road 다니는 사람들이 만든 티가 나요. 다 이렇게 실용성 있게 만들었고 뭐 하나 빠지지가 않습니다. 되게 작은 공간을 잘 활용을 해놨어요. 역시 경험 있는 사람들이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걸 달고 싶었는데 저희 차는 작아서 못 단다고 합니다. 이 샤워 커튼이 만약에 있으면 화장실을 setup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저희 트럭이 mid-size 트럭이라서 달 수가 없다 그러네요. 저희는 이걸로 했습니다. 되게 matte하고 기스도 안 나고 더 뽀다고 나는 것 같아요. 오, 이거 좋은데? 어머, 여기 화롯대인가 봐요. 조그만 거. 너무 귀엽다. 여기 기름통. 우리 엑스트라 기름통 사야 되는데. 아, propane도 이렇게 백이 있구나.
My girlfriend moved into a new house last year, and
Oh yeah. Cool. All right.
all right, guys.
Thanks, guys.
Yeah, thanks for coming in. It was good seeing you guys again.
<laughs> Thank you. Oh, I like him so bad. So cute.
I guess upgrade the suspension and everything.
Mm-hmm. Okay.
Soft later.
<clears throat> If you are interested.
와, 오빠 진짜 멋있긴 하다.
들아 고마워 기다려줘서. 아유 고맙다. 아유 착해. Good boy Milo, thank you. 근데 확실히 얘네가 경험이 많으니까 그걸 지네가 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왜 쓰잘데기 없는 옵션 같은 거 알아서 다 빼주고 그러니까 좋다, 그치? 하나라도 더 넣어서 팔라고 그러잖아 보통. 근데 쟤는 하나라도 더 빼주려고. <laughs> 너무 좋다. 너무 고맙다. 와, 이거 싸우길 잘했다. 미국은 이동 시간이 기니까 되게 식대를 맞추기가 애매할 때가 있어요. 미국 과자는 달고 짠데 한국 과자는 참 이게 간을 너무 잘 맞춰. 아, 맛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성심당 쿠키라고요. 성심당 쿠키. 여기는 완전 찐 베트남 맛집이에요. 이걸 범보회이라고 그러고, 범보회이? 범보회이? 제가 못 먹는 게 꽤 많아서 그건 개파파 줄 겁니다. 족발. 난 이 야채들이 좋더라고. 고맙습니다. 국수도 그냥 보통 쌀국수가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요.
The world I used to know, I see it differently.
맛있습니다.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m doing fine, but